삼바 서버 구축하기. 서버에서 root 계정으로 로그인하세요. 서버로 사용하기 위해서 일부 보안 설정을 해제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일을 vi 에디터로 열으세요. I 키를 눌러서 편집 모드로 들어가세요. 화면에 보이는 항목의 값을 변경하세요. 저장하려면 ESC 키를 누르고 콜론을 입력하면 하단에 입력창이 나오는데 여기에 더블유큐 입력 후 엔터를 누르세요. 설정값이 변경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입력하세요. 변경이 잘 됐습니다. 설정한 값을 적용하기 위해서 다시 시작하세요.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다시 시작 구간은 생략합니다. 부팅 후 root 계정으로 로그인하세요. 네트워크 설정을 하겠습니다. 설정 파일 경로로 이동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경로로 이동하세요. ls 명령어로 설정 파일을 확인하세요. vi 에디터로 설정 파일을 편집하겠습니다. I 키를 눌러서 편집 모드로 들어가세요. 화면에 보이는 항목의 설정 값을 변경하세요. 서버에 아이피를 입력하세요. Subnet mask를 입력하세요. GATEWAY를 입력하세요. 디엔에스 원의 주 DNS 아이피를 입력하세요. 디엔에스 투의 보조 DNS 아이피를 입력하세요.
저장하려면 ESC 키를 누르고 콜론을 입력하면 하단에 입력창이 나오는데 여기에 더블유큐 입력 후 엔터를 누르세요. 설정 파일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입력하세요. 설정이 잘 됐습니다. 네트워크 서비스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입력하세요. 대소문자를 구별하므로 유의하세요. 명령어 실행 후 아무 메시지가 안 나오면 정상 처리된 것입니다. 삼바 관련 패키지와 나노 에디터를 설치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패키지가 설치 중입니다. 방화벽을 오픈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방화벽 설정을 적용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방화벽 설정이 적용됐습니다. 공유 폴더 생성 및 권한을 설정하겠습니다. 명령어로 폴더를 생성합니다. 명령어로 폴더 권한을 설정합니다. 새로 만든 폴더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유 폴더가 모든 사용자의 권한이 있습니다. 삼바 서버의 원본 설정 파일을 백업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삼바 서버 설정 파일을 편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글로벌 항목 안에 화면에 보이는 두 줄을 추가하세요. 허용 IP 설정은 C클래스 전체 또는 개별 IP 모두 가능하며 여러 개를 추가할 경우 콤마로 구분하고 C클래스 전체의 경우 IP 세 자리와 마지막에 마침표가 있어야 됩니다. C클래스 마지막 마침표. 아이피가 여러 개일 경우 콤마로 구분. 콤마로 구분. 설정 파일 끝으로 이동하세요. 공유 폴더를 정의하는 항목을 추가합니다. 공유 폴더 이름을 대괄호 안에 넣고 path 항목의 값에 공유 폴더 경로를 넣으세요. 나머지 항목은 그대로 동일하게 넣으세요. 삼바 서버 설정이 끝났습니다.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하세요. 컨트롤 X를 눌러서 종료하세요. 삼바 서비스를 재시작하세요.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부팅할 때 서비스가 자동으로 구동되게 설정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삼바 서버 구축이 완료됐습니다. 삼바 서비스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실행하세요. 삼바 서비스가 정상 운영 중입니다. 클라이언트 피씨에서 서버로 접속하기. 컴퓨터의 아이피를 확인하겠습니다. 명령창에서 아이피컨피그를 입력하세요. 아이피가 보입니다.
삼바 서버로 접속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에서 우클릭하고 파일 탐색기를 열으세요. 경로 표시줄의 화면에 보이는 형식으로 서버 아이피를 입력하세요. 삼바 서버로 접속이 잘 됩니다. 바탕화면으로 드래그해서 바로가기를 만들고 폴더 이름을 적당히 바꾸세요. 바로가기로 접속이 잘 됩니다. 허용되지 않은 아이피로 접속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아이피를 변경했습니다. 다시 접속을 하겠습니다. 접속이 지연됩니다. 접속이 안됩니다. 삼바 서버 설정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